안녕하십니까, 솔리드웍스 원동현 강사입니다. 네, 오랫동안 기다리게 해드려서 너무 죄송합니다. 제가 6월, 7월, 8월이 거의 피크예요. 제 일정 중에 여름 휴가, 겨울 휴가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북쪽으로, 남쪽으로 거의 끝에서 끝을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일정이 굉장히 복잡하고요. 네, 타이트하고요. 전국을 누비면서 수업을 다니고 있습니다. 지방에 있느라 유튜브 라이브를 진행을 못하고 있다가 이제 조금 정신을 좀 차려서 저희가 유튜브 라이브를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정확한 날짜는 지금 아직 안 정했는데 여러분 9월달 달력 한번 보실래요? 자, 9월 달력 한번 보겠습니다. 네, 달력 넘기는 소리 들리시죠? 자, 9월 달력 한번 보겠습니다. 자, 9월 달에 12, 13, 14가 추석 연휴죠. 네, 추석 연휴가 끝나고 19일, 9월 19일 목요일이죠? 네, 금요일이 좀 퇴근이 좀 빠르실까요? 9월 20일? 근데 또 요즘은 불금이 아니라 불목이다 이래서 목요일이 또 바쁘다고 하시고, 네, 여러 가지 옵션들이 좀 있는데 시간은 너무 늦어지면 네, 참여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일단 8시, 시간은 8시로 픽스를 할 거고요. 8시에서 10시, 아마 2시간? 1시간? 1시간. 가급적이면 네, 1부, 2부, 예, 지난번에 조언해 주신 것처럼 1부, 2부 나눠서 쉬는 시간을 좀 두고 진행을 좀 하겠습니다. 그래서 날짜가요, 지금 19일 아니면 매주 화요일 17일이죠. 17일 날로 결정을 네, 했습니다. 9월 17일 유튜브 라이브 네, 진행하겠습니다. 요번 9월달 유튜브 라이브의 주제는요, CSWP 모의고사 풀이 과정이 되겠습니다. 지난번에 설문조사를 제가 한번 유튜브 내용 관련해서 설문지를 한번 받았었어요. 미리 도면을 구독자들한테 나눠드리고 구독자들이 먼저 한번 풀어보고 이거를 유튜브에서 네, 풀이 과정을 같이 본다거나 아니면 오류가 날 수 있는 부분들을 팁을 준다든지 그렇게 진행을 하면 어떨까? 그러니까 도면을 미리 달라. 우리가 먼저 연습해보고 교정을 해가는 방식으로 수업을 하면 어떨까? 라는 의견이 있으셔서 저희가 이제 진도를 한번 나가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1부는 여기 파트, 그래서 ABCD 수식을 가지고 계속 다음 도면으로 넘어가는 거죠.
네, 이렇게 해서 이거 형상, 그러니까 modeling의 형상을 잡는 거, 원점 잡는 거, 네, 이런 부분들. 그리고 이 재료를 가지고 이제 2부 어셈블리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거리 메이트, 각도 메이트, 그 다음에 측정하는 거, 그 다음에 툴박스 쓰는 거, 부품 대치, 바꿔치기 하는 거, 네, 이런 부분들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네, 재밌을 것 같죠? 네, 이거를 한번 시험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셈블리가 제가 직접 강의할 때 학생들하고 모의고사 풀어보는 재료들이에요. 네, 마스터 교재죠. 마스터 교재 맨 뒤쪽. 아, 네, 지금 여기 보이시죠? 요거. 네, 몇 쪽이냐면 410쪽. 인증시험 대비 모의고사 예제입니다. 지금 이것도 문제가 조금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업데이트를 제가 이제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 시험 보면서 그 이제 필요한 팁들도 정리를 좀 하려고 하는데요. 일단 유튜브 라이브에서 네, 관련 내용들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CSWP 관련 그 특강을 저희가 올해 1월 달에 한번 했었거든요. 네, 세미나실 빌려서. 이거 저희가 11월 달, 10월 달, 11월 달쯤에 한 번 더 개설을 하려고 그래요. 매주 토요일 반으로 진행을 하거나 아니면 일요일 오후 반으로 진행을 하거나, 네, 이런 식으로 해서 거의 아마 하루 종일 풀 데이로 작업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아마 진행을 한다고 하면 매주 토요일 아니면 평일 저녁으로 작업을 하려고 해요. 일단은 유튜브에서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네, 진행을 하고 있는 거여서 아마도 특강을 진행한다면 유튜브 구독자를 대상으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한테 조금 좋은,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좋은 거죠. 제안이 하나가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출장 강의 아시죠? 이동식 강의. 그래서 그러니까 고용보험에 가입되어 있는 중소기업 재직자라면 이 모든 과정들을 다 무료로 교육을 받으실 수 있게끔 제안이 하나가 들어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저희가 지금 협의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은 날짜, 그 다음에 학생이나 사업주들은 비용이 발생을 할 거고요. 대신 이제 지역을 대전에서 한 번, 그 다음에 수도권에서 한 번, 이렇게 두 번에 걸쳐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네, 너무 지방에 계신 분들은 참석이 어려우시니까요. 대전 지역에서 한 번, 그 다음에 경남 지역에서도 또 한 번, 네, 이렇게 진행을 하려고 하니까요. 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나중에 오프라인 강의 또 개설이 되면 그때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일단은 네, 아, 내가 지금 시험 볼 자격이 되나? 아니면 시험이 어떤 느낌인가? 좀 체험해보고 싶으시다면 유튜브 라이브 원데이 클래스에 참여를 하셔서 아, 요 정도 느낌이구나. 아, 나 요런 거 있으면 좋겠다. 네, 가능성을 좀 확인하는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9월 17일 화요일 오후 8시에 네, 유튜브 라이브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연습 도면은 이게 교재에 나와 있는 부분이어서 파트 파일 있죠. 파트하고 어셈블리 일부 초반부까지만 여러분이 먼저 해보시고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 뒷부분에 있는 문제들은 유튜브 라이브 때 같이 수업을 하면서 제가 팁을 설명을 드리도록 새로운 기능들 알려드리는 순서로 진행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랜만에 또 유튜브 라이브 개설이 또 될 것 같습니다. 좋은 시간, 즐거운 시간 한번 만들어 보시죠. 이 연습 도면은 어디서 다운받으실 수 있느냐? 네, 여기 아래 블로그 주소에 올려져 있습니다. 압축이 되어 있으니까요. 비밀번호는 여기 아래쪽. 네, 요 비밀번호를 가지고 압축을 푸셔서 직접 modeling 한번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답은 같이 보내드릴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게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해 나가는지 그게 중요한 거잖아요. 네, 어떻게 풀어야 좀 효율적으로 작업을 할 수가 있는지, 시간을 절약할 수 있는지 그런 내용들을 같이 설명을 드릴 거니까요. 틈틈이 modeling 한번 해보시고 답 한번 맞춰보시고, 그리고 유튜브 라이브 원데이 세미나 당일날 풀이 과정, 그리고 또 새로운 팁 이렇게 설명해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마 10월 달에는 원데이 클래스 대신에 오프라인 세미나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라이브 9월 원데이 클래스 기대해 주시고, 그리고 솔리드웍스 한국 공식 user group SWGN 코리아는 지금 비공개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네, 회원가입 또는 활동을 원하시는 분들은 블로그에 접속하셔서 신청서를 작성해 주시면 초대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솔리드웍스 학습 되시고, 저는 또 온라인 강의에서 오프라인 강의에서 네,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lay 솔리드웍스 원동현 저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